북청 다중동수 창화신도 장고 대다라 이제 세발하여 모제사라 아야마 사나보여 마가로니 마야 옴살바바예수 따른다 가라야나 사야 나마바니 나바 이마야 마로기제 세바라가 나마가레 나야 마발타이 사이 살발타이
작수 작수 사만다 작수 미수다리 삼방 작수 작수 사만다 작수 미수다니 사마옴 작수 작수 사만다 작수 미수다니 사방 목욕 시는 무리자 성장금 세불자이 성정마가 금자 정진이 차향수 특신 배영 한국 보이게 재석숭 보이게 재재옥 보이게 재채기 보이게 재재용 보이게 나금여 보이게 춘식 보이게 윤석숭 보이게 김종선 보이게 임경숙 보이게 김경봉 보이게 기나 연숙 보이게 김영래 보이게 윤경래 보이게 김풍주 보이게 김유영숙 보이게 유토균 보이게 김영술 보이게 중문 보이게 박 예순 보이게 박 용만 보이기 동궁 발심 행요자 박예순 박진우 박정자 이탁연 보이기 조역 보이기 주천선망 시부모님 조성근영가 김영래 영가근영고 보이기 시부모님근 정유리금 신고행자 홍제 당일보전 이연성도 자녀의 기가수문덕 차량 이따라니 무진구 자연덕계 신고전 공자심 세중보사 우리의 구덕이불 사내 말을 지어 늘일고 늪지터고 원앙에도 짝을 지어 팔자 좋게 길러낼 때 저전자리 불쌍하신 우리 몸에 주시고 마른 자리 올라가며 사랑스러운 내 아들과 내 딸들을 20여 6월 영천 좋은 날에 하리궁에 문을 새로 떨어져 살구채로 살랑살랑 붙여가며 왼가 시름 가시며 동지선달 설한밤에 흰 눈이 휘날리며.
내 자식이 죽을 새로 내 자식이 아플 새라. 이자락 걸어 저리 듣고 저자락 걸어 이리 듣고 애지중지 길러건만 인간 수명 한정이라. 이 세상을
님이시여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로 가셨습니까? 엄동설한 찢어지는 오젠 추위 고통 속에 고찬을 떠돌고 헤매는 님이시여, 극락세계 문을 열고 지금 청성공양 올리니 지장보살 인도 따라 반야용선 오르소서. 극락창토 인도하는 일만보살님이시여, 인연 지극정성 올립니다.
육짐임시 본래공 육집불제강제일락스다 얼출동 음시방감체일체리불제정보살마산과 반자바라밀 원앙생 원앙생 원앙금납 대미타 행몽화장수리별 원앙생 원앙생 언제미타 해중자 수지왕하상고가 원앙생 원앙생 왕생화장연하계자타지승불도 소전지는 온비로기제사바 공송지는 옴바라 자자목제목 상품상충지는 옴마인다니 음목마땅사바 처서간여공여해라 불첩수 심정전조 비계수래 홍상경 기불기법 기성기불량격정기법역정기성중경 기불경 기법경 기성경 성복운중기증 복요인능지는 보양지는 옴삼마라 삼마라 이만나 사르마자 그라마라 옴 한땅천주 천지계요요장백교공간 일성입바 금성백단양불자시보살나무 한이장 만이보덕불 나무 원만장보살마살나무 해양장보살마살.
중생 무변서원도 번뇌 무진서원단 범후무량서원 불도무상서원성 성내시식 풍경영불공덕 이망연자 우리망연자 이망연자 우리망연자 자선사성 바로 위계 사대망님여봉주 육짐임지 본래공 육지불제강태일락스다 얼충동 음시방 감체일체리불제정보살마산바반자바라밀 원앙생 원앙생 원앙금당 대미타 행몽화장수이별 원앙생 원앙생 언제미타 해중자 수지왕.